아무래도 내가 굴곡이 많다 보니까 사람, 사람 사이에서도 내 사람이다 싶었는데 알고 보니 아니고 그렇게 사람으로 인해서도 굴곡이 많으셔야 되고.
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우리 뱀띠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갑진년에 우리 뱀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애동생님이시고 또 신점으로만 좀 잘 보시잖아요. 우리 뱀띠 분들 딱 떠올렸을 때 좀 어떠한 것들 일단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아, 뱀띠분들은 일단은 뱀이 이렇게 꾸불꾸불하잖아요.
음.
인생도 마찬가지로 <laughs> 꾸불꾸불 굴곡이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잘 된다 싶으시면은 내려가고 밑바닥이다 싶어서 포기하려고 그러면 올라가고 좀 이렇게 굴곡이 많다 보니까 타지에서 사는 분들도 많으시고, 음?
음. 음. 음.
내가 내 고향에서 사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뱀띠분들은 떠나야 돼요.
아. 음.
음, 그리고 아무래도 조금 사기도 많이 은근히 받, 마, 마, 사기 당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아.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인생이 평탄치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좀 힘들다.
아.
네, 그렇게 보여요.
음. 아, 좀 살아오면서 인간, 좀 고난이라든지 풍파라든지 이게 좀 많이 좀 겪으시는 분들이 뱀띠 유난히 좀 많은 거예요?
네네.
아, 그럼 뱀띠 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음, 내가 내가 살고 싶은 곳에서 살지도 못하고, 내가 올라갔다 싶으면은 자꾸 내려가니까, 찍었다 싶으면은 내려가고, 그게 제일 많이 힘드실 거예요.
음. 음. 아, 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좀 상처도 많으신 분들인 건가요? 음.
아무래도 내가 굴곡이 많다 보니까 사람, 사람 사이에서도 내 사람이다 싶었는데 알고 보니 아니고, 그렇게 사람으로 인해서도 굴곡이 많으셔야 되고, 그렇게 많이 좀 힘드셔야 되시는, 음, 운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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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어쨌든 지금까지는 좀 많이 좀 그렇게 고통도 많이 받고 좀, 좀 고생도 많이 하셨던 우리 뱀띠분들인 것 같은데, 이분들 이 갑진년에 들어서는 좀 내가 웃을 날이 좀 올 수 있을지 좀.
음, 뱀띠.
음.
내년이 이제 용이해잖아요.
네.
중요해요.
음.
뱀띠분들한테는.
음.
내가 용이 돼서 승천을 하느냐, 내가 이무기가 돼서 땅으로 꺼지느냐.
음. 음.
이게 참 중요한 해예요.
음.
뱀띠분들에게는. 그리고 뱀띠들은 내년에 좀 건물들이 많이 보여요.
음.
그래서 좀 내가 작은 돈이라도 투자가 된다면은, 어, 그렇게 해가지고 좀 투자를 해서 건물 쪽으로 좀 많이 투자를 하시면은 좀 많이 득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왕이면 하늘로 승천해야죠.
음. 음.
승천을 하려면은 조금 이게 많이 좀 내가 좀 신중해라 나와요.
음.
좀 신중해라.
음.
신중하면 내가 용으로 승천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좀 돌다리를 좀 두들겨 보면서 내가 뭘 해결할 게 지금 있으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 해결할 거를 신중하게 해결을 하시면은 그게 배가 돼서 나에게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용으로 승천을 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 어쨌든 마음을 너무 급하게 먹는 것보다 갑진년에는 좀 신중하게 좀 한 달에 한 달에 건너가면서 확인도 잘 해보면서 하는 게 이분한테 훨씬 더 좋은 운기가 다가올 수 있다 이거죠?
네, 그리고 뱀띠분들이 조금 내 인연을 많이 만나실 거예요.
음.
인연줄이 좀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결혼을 하신다거나 애인이 생긴다거나 좀 이러신 분들이 좀 많이 생기실 거예요.
네네. 음. 음.
뱀띠가 유난히.
어, 어. 그러면은 좀 지금까지 뭐 결혼 아예 못하신 분들이 있거나 혹은 한번 돌아오셨던 돌싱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내 좀 배우자라든지 짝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 좋네요. 그리고 우리 뱀띠 분들이 어쨌든 지금까지 금전의 풍파도 많이 겪었다고 했잖아요.
네.
이분들 좀 금전의 운기도 좀 상승이 될 수 있을지.
뱀띠분들은 내년에 건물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좀 건물이나 땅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러면은 어, 못해도 두 배는 불리신대요.
어.
어, 그렇게 좀 건물 쪽으로 해서 돈이 보여요.
음.
그래서 주식보다는 뭘 사는 땅이나 이런 뭐 건물을 사는 거에 조금 눈을 돌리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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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땅이나 건물 쪽으로 사는 게, 아, 오케이. 그럼 어쨌든 갑진년 한 해는 우리 뱀띠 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좀 고생했던 것들은 보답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찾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네요, 선생님.
네, 제일 중요한 재물이 들어오는 한 해죠.
좋습니다. 음, 오케이. 그럼 반대로 우리 뱀띠 분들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나요?
이게 아무래도 한 번씩 이렇게 뱀띠분들은 좀 성급함이 있으세요.
음,
좋다 싶으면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한번 돈다리를 두들겨 봐야 되는데 두들기지 못해가지고 성급한 마음에 그냥 직진을 했다가 어, 땅에 꺼지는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용의 이무기가 되지 않고 이제 뱀이 승천을 해야 되니까 용이 돼야 되니까 그거를 조금 신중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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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중하기만 하면은 얼마든지 용으로 되실 수 있으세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어쨌든 갑진년 한 해 우리 뱀띠분들 또 좋은 기운이 또 들어오니까 그 기운도 잘 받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말해준 선생님 또 띠만 보고 말해준 거잖아요.
네.
우리 또 애동 선생님께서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니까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